그럼에도 개화파 인사들을 중심으로 일련의 시도는 있었고 그 대표 인물이 김홍집으로 일본의 수신사로 다녀오면서 책을 한 권 얻어오는데, 이는 일본 공사관의 청나라 관료가 쓴 조선 책략이라는 것으로 러시아의 제국주의에 대항하기 위해 조선은 중국, 일본, 미국과 동맹해야 한다는 거야. 돌아보면 이게 무슨 순진한 발상이냐, 미국과 일본은 조선을 가만두겠냐 싶지만 그때만 해도 조선의 국제 전략으로 인정되어 전국 유생들에게 교과서처럼 배포할 정도였어. 김홍집은 청나라의 양무운동을 비롯한 제도를 본받아 통리기무아문을 설치하고 젊은 개화파를 일본에 파견 보내는 신사유람단을 구성하고 또 근대식 군대인 별기군을 창설하며 일본 교관에게 훈련을 맡겼어. 그러나 개화파가 구식군대를 축소시키고 자꾸 월급을 밀리는 데다가 오랜만에 지급된 곡식에 모래가 섞인 걸 보자 참다 못한 구식군인들이 급료 담당관과 일본 교관들을 살해한 뒤 대원군을 다시 옹립하며 민씨들과 개화파를 다 죽이기로 해. 공사관과 창덕궁을 습격하는 바람에 일본 공사와 민비는 황급히 도망쳤고 10년 만에 재집권한 대원군은 개화 정책을 엎으려 했으나 잔뜩 졸은 민비 정권이 청나라에 구조 요청을 보내자 위안스카이 장군이 3,000명의 군대를 이끌고 한양에 들어와 대원군을 체포, 텐진으로 보내버렸어. 마치 한국의 시위를 해결하기 위해 시진핑 주석에게 중국 군대를 요청한 셈이랄까? 게다가 습격당한 일본 역시 이때다 싶어서 보상받겠다며 불평등한 제물포 조약을 맺고 조선의 돈으로 일본 병력을 증강시켰어. 이제 조선 정부는 중국파와 일본파로 나뉘어 내분하고 수도에 청군 일군이 호시탐탐 주시하는 망국의 상황. 여러분이 관료라면 이제 어떻게 할까?